어떤 챌린지인지 모르겠네. 아무튼 어떤 챌린지를 해볼 건데요. 아빠가 이번엔 손만 나올 겁니다. 이제, 이제 그 요즘 유행하는 챌린지를 해볼 건데요. 해볼게요. 아빠가 보, 아니, 아빠 눈 감아가요? 문, 문, 문. 키스, 키스, 키스. 이제 아빠 차례야. 여기 하면 돼.
여기에 붐, 붐, 붐. 키스, 키스, 키스.
이제 해볼게요. 저부터 시작해볼게요.
키스.
아빠.
키스.
이제 아빠 차례 먹어봐. 키스.
땡.
키스야?
아니, 땡.
붐 해야지.
아무것도 아닌데, 붐도 아니고 키스도 아닌데.
<laughs> 땡이야. 어, 세이브, 세이브, 세이브 한 거야, 세이브. 아빠 차례?
음, 요거.
무!
붐.
<laughs> 이제?
키스.
<laughs> 이렇게 키스 해줘야지.
키스. 그 다음, 요거 큰 거.
아빠 차례. 무!
응. 붐.
하, 기회가 한 개밖에 안 나왔어. 그러면
땡.
<laughs> 아빠 기회 한 개밖에 안 나왔어.
요거.
키스.
키스.
이제, 이제, 이제 두 개 남은 거야, 하트가.
음, 음.
왜냐면 한 개로 두, 키스했으니까 난 네 개로.
여기도 지윤이도 키스 하나 남은 거야.
음.
지윤이 해봐. 어!
<laughs>
키스.
아빠 차례.
나는 요거.
세이브. 키스.
키스.
키스, 키스. 키스.
지윤이가 이긴 거야?
아니?
키스 세 개 다 했잖아.
아니, 키스 세 개 안 남았어. 아니야. 괜찮아. 다 괜찮아. 다 먹은 거는 괜찮습니다. 그냥 게임은 다, 이걸 다 먹어야지.
음. 키스 세 개, 붐 세 개 나오면 끝나는 거 아니야?
아니야.
세이브.
<laughs> 아, 차례.
요거.
키스.
키스.
세이브.
<laughs> 왜 이렇게 세이브한 거 봐.
붐을 하나도 못 맞추네.
<laughs> 왜 하나도 못 맞히는 거지?
아빠 요거.
세이브.
음. 세이브.
<laughs> 아, 진짜.
<laughs> 이거 네 개 중에 두 개가 붐이야. 근데 아니, 아빠가 먹을 차례잖아.
응, 맞다.
응.
아빠가 차례.
그 자리 제자리에 됐다.
응, 여기.
응.
섞어, 그냥 섞어. 아빠 섞어.
아빠. 섞으면 어떻게 알아, 그거를.
그냥 섞어. 섞어, 섞어, 막 섞어. 이제 아빠 먹어.
응.
세이브. 모양을 따라 하는 거야.
그거 몰라. 여기가 뭐가 붐인지 어떻게 알아?
나 알아.
알아?
모양을 다 봤어, 알아.
붐.
아니야!
맞아.
아니야.
맞아. 아빠가 조그만 걸로 붐했었어.
이거겠지.
아니야, 그거 하고 그것도 붐이고.
고마워. 아빠 차례.
응. 아빠는 큰 거.
음, 붐! 두 개밖에 안 남았어, 아빠는.
아빠 차례.
세이브. 아니, 키스.
응.
키스.
게임이 너무 긴 거 아니야? 오. 세이브.
아빠 차례.
발 조그만 거.
키스. <laughs> 장기 나온 거는 붐이겠죠. 이거 둘 다 붐이야.
응.
몰랐어? 이거 붐이에요, 둘이 다. 응. 그냥 한 입에 먹어. 아. 이제 챌린지 끝났으니까 더 재밌는 챌린지로 돌아올게요. 안녕.